안녕하세요, 하꿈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죠? 오늘부터 서울에 눈이 많이 온다고 해요. 다들 눈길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요, 내 인생을 바꿔준 한 문장입니다. 저에겐 총 두 문장이 있는데요. 한 가지씩 이야기해볼게요. 첫 번째 문장은요, 바야흐로 제가 고등학생 때 한창 자기계발서에 묻혀가지고 살 때 제 방이 일 평이 안 됐었거든요. 정말로 이거는 과장이 아니고 정말 일 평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언니 방하고 제 방 사이에 벽이 하나 있고 그 사이로 드나들 수 있는 통로가 하나 있었는데 그건 문도 아니고 이제 커튼을 열고 닫고 하는 식으로 하는 문이었고, 제 방이 너무 작다 보니까 옷을 갈아입을 때는 작은 언니 방에 와서 옷을 갈아입곤 했습니다. 그냥 그 좁은 방에서 되게 책을 많이 읽으면서 막 영감 받아가지고 벽에다가 막 이런 막 좌우명 같은 것도 적어놓고 했었거든요. 그 시절에 제가 정말 영감을 많이 받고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한 문장을 만났습니다. 그 문장은 바로 위대한 일은 위대한 생각을 가진 자만이 한다 라는 문장인데요. 제가 이 문장을 정말 감명 깊게 느꼈었나 봐요, 그 당시에는. 그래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졸업앨범에도 제 좌우명을 이 문장을 적어놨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 문장을 정확하게 누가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찾아보니까 그 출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그냥 많이 읽었던 자기계발서 중 하나에서 나온 문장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문장에 굉장히 감명받았던 이유는 단순하게 이렇게 살아 저렇게 살아 하는 어떤 지시적인 문장이 아니라 뭔가 그런 의미론적이고 본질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이 문장을 보면서 아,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생 때 꿈이 참 많고 이제 김해 부산에서 막 다양한 활동도 하고 했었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거는 고등학교 수업 마치고 학교 앞에 있는 빨간 버스를 타고 부산의 서면까지 가가지고 외국인들하고 대화하는 뭐 그런 커뮤니티에 나가서 한 몇 달간 나갔던 기억이 나요. 그만큼 뭔가 배우고 싶고 외국인들하고 얘기하고 싶고 다른 문화를 배우고 싶고 하는 그런 욕구가 많았었던 아이인데요. 그런 아이가 이제 책에서 말하는 그런 막 멋진 이야기, 그리고 뭐 누구 성공했다, 뭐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꿈을 찾으면 이렇게 변화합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나는 뭔가, 뭔가 좀 더 큰 거를 보고 싶은 거예요. 더 다른 세상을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무궁화호를 타고 서울의 그 모네, 르네 이런 인상주의 화가 전시전이 있으면 막 다니고 기자단 있으면은 서포터즈 신청해가지고 발대식 갔다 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서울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느낀 거는 아, 김해 부산에서, 그러니까 내 고향에서 보는 게 다가 아니구나. 정말 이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많고 다양한 시설과 다양한 공간들이 많구나 생각이 들었었어요. 단적인 예로 이제 김해 부산에서는 열리지 않는 어떤 컨퍼런스나 아니면 청소년들을 위한 행사 이런 것들이 서울에서는 다 열리는 거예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제 서울 가서 한 친구를 만났는데 뭐 청소년 포상제 이런 걸 통해서 자기가 이제 목표를 만들고 그 목표를 쌓게 되면은 국가에서 금장, 은장, 동장 이렇게 상을 주고 수여식도 하는 그런 다양한 정책들을 잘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것들을 좀 해보려고 막 주변 기관에 청소년 기관에 전화하고 이렇게 했는데 뭔가 그때 뭐 이런 게 안 되고 저런 게 안 되고 그래서 뭔가 안 돼서 그때 포기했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감은 있었지만 이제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아, 내가 보고 듣고 하는 것들이 다가 아니겠구나라는 게 정말 고등학생 때부터 마음에 깊게 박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어딜 가든 생각이 중요하다, 생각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고, 내가 비록 지금 사는 곳은 김해이고 약간 작은 지방이더라도 내가 생각을 크게 가지고 있으면은 내가 어느 공간에 있던 어느 지역에 있던 상관없이 나는 큰 일을 할 거야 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되면서도 느끼는 거는 어느 뭐 일을 하던 어느 조직에 속해 있던 내가 생각의 방향이라던가 생각의 그 틀이 넓으면은 그거에 따라서 내가 행동이 따라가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조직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쳐요. 그러면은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틀이 한 이 정도 정사각형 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나, 어, 나는 막내니까 나는 이 정도 일만 하면 되겠지? 나에게 맡겨진 일 이 정도만 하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거기서 조금 더 내 생각의 틀과 공간을 넓혀서 만약에 내가 나의 상사라면 나에게 바라는 점들이 뭘까? 내가 이 프로젝트에서 나의 역할은 이 정도지만 내가 이거 조금 더 디벨롭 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이거 조금 더 개발해서 제안해보면 어떨까? 라는 식으로 어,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이 정도의 사람이야. 라는 게 아니라 나는 이만큼 할 수 있어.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일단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장이 저에게 참 큰 영향을 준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더 예를 들어보면은 사람이 내가 대통령이 돼야겠다, 나 대통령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가져야 대통령이 되기 위한 공부를 됐던지 뭐 다양한 활동들을 쌓아 나가겠죠. 근데 제가 어, 나는 그냥 뭐 이 학생에서 그칠 거야 라고 하면은 그냥 학생의 본분만 다 하게 되겠죠. 이런 것처럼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위치에 갈 것인가라는 그런 생각의 틀이 넓어지는 거, 그리고 그 위대한 일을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내 몸과 행동과 마음이 다 따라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말씀을 또 이렇게 드리지만 저도 매번 이렇게 산 건 아니거든요. 저도 새로운 일을 할 때 아, 안 될 것 같고 안 되는 이유가 더 많으니까 포기하고 싶고 그냥 다음에 해볼까? 조금 넘겨볼까? 아, 괜히 이거 했다가 실패해가지고 부끄러우면 어떡하지? 괜히 안 하느니 많이 못했다는 말 들으면 어떡하지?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는 말이 있는데 라는 생각 어떻게 저도 안 해봤겠어요. 더 많이 해봤죠. 더 많은 시도와 도전을 하면은 그 시련이 두 배, 세 배, 네 배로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과정이 있을 때 이런 문장이 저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요, 성경 구절인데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이 문장을 뽑은 이유는요, 어, 제 기질하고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모든 일을 할 때 계획적이고 그 계획대로 안 되면 굉장히 불안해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사실 뭐 도전을 한다고 했었을 때도 그러면은 내가 이 A 플랜으로 안 됐을 때 B 플랜으로 하고 B 플랜 안 됐으면 C 플랜으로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계산을 해놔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계획대로만 살려는 경향이 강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만들어 놓은 계획대로 안 되면은 막 불안하고 짜증나고 막 걱정이 커지고 이렇더라고요. 그럴 때 제가 이 말씀을 만났어요. 그때도 한창 마음이 좀 힘들었었던 때 같아요. 그때가 이제 미용을 그만둘 때였었어요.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거의 칠, 팔 년 동안 미용학원 다니면서 자격증도 따고 이제 진짜 미용인으로 가겠다라고 미용실에서 일을 하던 중에 이제 피부에서 이 병이 생겼고 그 병 때문에 그만둬야 될 때 이 말씀을 만났던 것 같아요. 한창 그 이제 미용을 그만두고 나는 도대체 다음에는 어떤 일을 해야 되지? 내 미래는 정말 밝기나 할까? 아, 너무 우울하다. 그냥 사람들 만나기 싫다 하면서 계속 집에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 말씀을 성경에서 읽게 됐어요. 그때 든 생각이, 아, 내가 정말 이 미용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의 플랜들을 다 짜놔도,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의 길을 만들어 놔도, 계획을 만들어 놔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거를 정말 절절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처음에는 그게 너무 속상하고 좀 답답했어요. 아니, 하나님 그러실 거면은 처음부터 이 길이 아니라고 어차피 아프니까 너 나중에 다른 길 할 거라고 미리 말해주시면 좀 어디가 덧나나요? 제가 이때까지 했던 노력과 그런 투자와 그런 땀들을 다 알면서도 모른 척 하신 거 아니에요? 라는 그런 원망이 생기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그것도 이제 제가 그 시절에 어리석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나중에 또 어떻게 쓰일지 몰랐었으니까요. 근데 처음에는 그런 원망이 들었다가 두 번째로는 아, 감사한 거예요. 왜냐면 인간이라는 게 너무 불완전하고 부족한 존재인 걸 제가 느끼고 알잖아요. 그런 존재가 만든 계획은 당연히 불안하고 불완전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불완전한 계획을 그냥 두시지 않고 하나님이 가장 완벽한 플랜, 완벽한 계획으로 이끌어 주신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른 도전들을 할 때도 아, 뭐 일단 해보고 하나님 안 되면 좀 해주실 거죠? 하나님 믿습니다. 일단 지금 이 제 상황에 있어서 이게 죄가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있어서 큰 거리낌이 없다면 일단 제가 도전해 볼게요. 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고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일단 도전했어요. 하다가 또 안 되면은 아, 하나님 이거 어떡해요? 도와주세요. 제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면서요. 일단 믿을게요. 하면서 이렇게 나아가니까 예전보다 더 편안하고 또 평온한 마음으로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문장을 공유를 드렸는데요. 우리 하꾸미 여러분들의 좌우명이나 혹은 여러분들의 삶을 바꾼 한 문장도 궁금한데요. 있으시다면 밑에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전국적으로 곳곳에 눈이 오고 있어요. 오늘부터 날씨가 또 엄청 추워진대요. 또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 하루도 꿈꾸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